자, 여기는 기아자동차 비트360이고요. 기아자동차가 신형 카니발을 내놨죠. 풀 체인지 모델인데요. 일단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풀 체인지를 굉장히 영리하게 했어요.
가장 큰 변화는 플랫폼이죠. 작년부터 시작해서 우리에게 익숙한 N3 플랫폼을 적용했어요. 이름으로는 낯설지만은 소나타, K5, 소렌토까지 모두 이 플랫폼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카니발을 보고 아, 이런 것이 변했겠구나 라고 막연하게 주행 느낌도 추정할 수 있겠네요. N3 플랫폼은 이른바 자율주행까지 고려한 현대기아 자동차의 주력 플랫폼이에요. 이미 소렌토, 소나타에서 가솔린과 디젤은 물론이고 하이브리드까지 만들었던 것을 기억하면 이 플랫폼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카니발에는 하이브리드가 없어요. 일단은 powertrain은 스마트 스트림 2.2L 디젤 엔진하고 스마트 스트림 3.5L 가솔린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가 연결되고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이 들어가서 3세대와 차별화했죠. 가솔린을 보면 기존 3.3L에서 3.5L로 배기량이 오히려 늘어났어요.
근데 근본적으로 이제 사용하다 보면은 지금 현행 카니발을 타고 있는 입장에서 보면은 뭐 엄청나게 새로워진 건 아니에요. 조금 조금씩 바꿨는데, 예를 들면은 이 수납함이 이쪽에서 들어가서 깊게 사용하던 거를 뒷좌석에서 열어서 사용할 수 있게 바꾼다거나, 그러니까 이쪽에서 빼서 뒤쪽에 넣고 여기 있는 버튼 여기다 넣고 뭐 이런 변화들인데, 좀 합리적으로 이거를 개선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눈에 보이는 겉모습은 완전히 바뀌었죠. 7년 만에 변화를 가진 만큼 가장 신경 쓴 것으로 보여요. 실제로 겉모습은 이렇게 바뀌었죠. 실내 공간을 좌우하는 휠베이스는 3cm 늘어났고 앞바퀴에서 앞범퍼까지의 overhang은 2cm나 줄었어요. 그리고 A필러와 보닛이 만나는 공간, 그러니까 운전석 앞 공간이 5.1cm나 줄어서 결국은 엔진룸이 작아지고 공간이 늘어났습니다. 뒷범퍼까지 차체 길이는 3cm 늘어나서 차는 더 커졌습니다. 전반적으로는 모양이 더 박스에 가까워졌죠. 이렇게 바꾼 이유는 보다 넓은 실내를 활용하도록 만든 것이죠. 경쟁 모델과 비교하면 도요타의 시에나, 혼다의 오디세이와 비교해서 휠베이스는 가장 길고 차체는 시에나보다 크지만 오디세이보다 조금 작아요. 물론 오디세이의 휠베이스가 3000mm인데 반해 새로운 카니발이 3090mm로 무려 9cm의 차이를 보입니다. 디자인은 SUV의 느낌이 많이 나요. 이유는 간단한데요. 기아차가 펜더의 볼륨을 살렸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보면 펜더를 부풀렸다기보다는 기존 모델의 둥글고 퉁퉁한 옆면을 마치 세단이나 SUV처럼 날카로운 라인과 입체적인 면을 추가해서 지루하지 않게 멋을 부렸어요.
그래서 카니발의 부담스러운 겉모습이 조금 더 안정되고 정돈된 모습으로 바뀌었네요. 뒷모습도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인데요. 기아의 세단이나 SUV에서 보여줬던 모습과는 또 다른 디자인이죠. 기존과 비슷한 것은 빨간 선이 지나가도록 만든 정도가 보이네요. 하지만 소렌토에서도 봤던 C필러 근처의 디자인에 마치 패밀리 룩처럼 들어가서 길어진 차체에 포인트를 주고 있어요.
운전석을 보면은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이 이쪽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가 되게 이렇게 좁고 넓고 이렇게 쭉 디자인을 바꿔놨고요. 12.3인치의 디스플레이를 양쪽에 두 개를 해서 전부 다 LCD 디스플레이로 만들어 놨어요. 근데 여기 이 스티어링 휠이나 이런 디자인은 기존하고 그대로예요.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고요. 여기에 이 별표 버튼이 여기 들어간 게 좀 달라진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나머지는 거의 동일하게 지금의 카니발하고 동일한 스티어링 휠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스티어링 휠의 달라진 점이라면 움직이는 방식인데요. 기존에는 유압식을 사용하면서 몇 가지가 단점으로 지적됐죠. 예를 들면 유압식은 연비가 떨어진다던가 조향보조 기능을 추가할 수 없다는 것이었는데요. 이제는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즉 MDPS를 사용하면서 조향보조 기능을 모두 넣었습니다. 역시나 실내의 기어 레버는 다이얼 타입으로 바꿨네요. 최근에 기아차가 모두 쓰는 방식이에요. 그 아래는 기존의 카니발과 비슷한 구성인데 디자인을 새롭게 해서 기존 카니발보다는 오히려 소렌토와 닮은 점이 더 많아 보여요.
이 앞에 LCD 계기판을 제외하고 살펴보면은 나머지는 디자인상 차이지 구조상 차이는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지금 이게 위에 있고 이 아래에 지금 내려왔고요. 지금 차하고는 다른 거는 여기도 디자인을 좀 정돈했다 뿐이지 기능적으로는 거의 동일합니다. 또 하나 차이가 있다면은 저희가 신형 소렌토에서 봤던 건데 에어컨을 오토로 만들어서 이게 오토의 강약을 3단계로 조절할 수 있게, 오토는 오토인데 강약을 3단계로 조절하는 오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리고 그 아래는 서랍을 넣어놔서 3개의 USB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파워만 되고 여기는 카플레이 같은 거를 연결할 때 쓰는 거고요. 그 오른쪽에는 스마트폰 충전을 할 수 있게 있고, 여기가 사실상 이 공간을 굉장히 잡다하게 많이 쓰게 되는데 이 공간을 정리를 이렇게 해놨네요. 지금의 카니발은 여기에 버튼을 눌러서 좌우의 문을 열고 트렁크를 여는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두 개의 썬루프 버튼은 똑같이 같은 디자인은 다르지만 같이 있고요. 대신 여기에 빌트인 캠이라던가 유보 같은 버튼들이 들어가면서 SOS 이런 것들이요.
기존 카니발은 룸미러에 유보나 하이패스 관련 버튼이 들어갔는데 이걸 천정으로 올렸죠.
대신 좌우 2열 슬라이딩 도어와 트렁크를 열고 닫는 버튼을 운전대 무릎 왼쪽 공간 앞으로 옮겼어요.
계기판 안에 보시면은 계기판 안에 있는 구조 역시 내용들이 거의 변함이 없어요.
계기판의 형태가 디지털로 바뀐 것이 특징인데요. 12.3인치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죠. 물론 고급 옵션에서만 이걸 사용하죠. 기본은 4.2인치 네모난 디스플레이가 두 개의 원형 바늘 계기판 사이에 있는 옛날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해요. 스티어링 휠의 조작 방법까지 동일해서 내비게이션, 자동차의 상태, 주행 정보, 오디오 정보를 보여줍니다. 시트 배치는 카니발을 고를 때 가장 고민에 빠지게 하는 요소죠. 7인승, 9인승에 무려 11인승까지 같은 차체에 있다 보니 어떤 것을 고를까 고민이 됩니다. 또 9인승과 11인승은 부가세 환급을 포함한 버스 전용 차로 이용의 혜택까지 있어서 더욱 고민이 되죠. 그런데 일단 9인승을 살펴보면 4열이라는 어마어마한 배치가 억지로 끼워 넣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4열의 시트는 펼칠 경우 트렁크에 바짝 붙게 되죠. 사람이 앉을 경우 혹시라도 추돌이 일어나면 부상을 입을 것 같은 느낌. 별로 사용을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안쪽으로 이렇게 폴딩이 되고요.
자, 여기에 이 수납 공간이 있는데 기아차는 여기에 5.2리터 정도의 수납을 뒤에다가 만들었다고 설명했어요. 근데 이게 사실은 이렇게 열고 여기에 팔뚝이 쑥 들어갈 정도로, 그러니까 저는 여기다 작은 노트북도 넣고 다녔었거든요. 그 공간을 중간에 막아버리고 이거를 뒤로 빼서 여기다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간이 생긴 거는 사실 조삼모사죠. 이게 여기에 기존에는 요만큼 나오는 서랍이 있었는데 이 앞에 공간을 얕게 마무리를 하고서 뒤에 공간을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좀 더 달라진 부분은 이 3열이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앞으로 더 밀어져요. 그래서 예전에는 한 요 정도까지 들어갔다면은 앞에까지 좀 더 들어가면서 공간을 좀 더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은 있네요. 근데 짐 실는 입장에서는 저거 아예 플랫이 돼버리는 게 제일 좋으니까 이게 조금 애매한 면이 있어요. 자, 지금 카니발을 3열에 앉았는데요. 이게 천장 높이가 되게 낮네. 왜 이렇게 낮지? 제가 지금의 카니발 3열 천장 이렇게 낮지 않은 것 같은데, 제 머리가 닿아요. 머리가 바짝 닿아가지고 답답한 정도로 닿고 있고, 오른쪽 앞에 시선이 향하는데 C필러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꺼운 필러가 있으면서 시야를 굉장히 많이 가리네요. 3열 편의성은 좀 안 좋아진 것 같고, 거주성은 안 좋아졌고, 이게 사실 안전이나 뭐 이런 걸 고려해서 필러를 두껍게 가져갈 수는 있겠지만 조금.
9인승의 3열은 키가 182cm인 제가 앉기에는 비좁았습니다. 그나마 국산 SUV, MPV 가운데 가장 넓은 3열을 가진 카니발인데 조금 아쉽네요.
저는 이 카니발을 타면서 되게 아쉬웠던 게 이 플로어에 매트가 여기 앉으면은 사람들이 타고 내릴 때 밟으면서 다 밀리게 돼 있어요. 지금 매트를 다 뜯어버렸죠. 이 고리에 매트를 고정하게 돼 있는 건데 이 매트가 발로 밟으면 다 밀려서 왔다 갔다 하게 되고요. 그 사이로 먼지가 끼고 지저분하게 되는 그런 거를 경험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는데, 국내에서는 뭐 여기다가 튜닝을 하죠. 모노륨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바닥을 깔면서 개조를 하는데 개조하지 않아도 되도록 만들어줬으면 더 좋겠네요. 자, 2열 좌석은 지금 최대로 뒤로 민 건데 확실히 카니발은 VIP석이 2열이에요. 2열이 좀 넓게 뚫린 이런 느낌이 있고,
역시 2열이 가장 편한 좌석이네요. 전동식 시트는 장단점이 있어 보여요. 앞에 내비게이션 화면에서도 시트를 조작할 수 있는 것은 장점이겠지만 3열로 들어가고 나올 때 한 번에 밀고 당기는 것이 편리하기도 하거든요. 같은 카니발의 7인승 시트 배열을 살펴볼게요. 리무진이라는 트림이고 시트 배치가 달라서 제가 보기에는 훨씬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7인승 시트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다르죠. 이 7인승은 여기가 이렇게 3열이 아예 폴딩이 되니까 여기를 진짜 저만큼 넓게 쓸 수가 있어요. 저기 진짜 넓죠? 이 정도는 돼야 뭐 예를 들면 SUV보다 훨씬 넓은 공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요거보다 좁으면은 사실 SUV보다 그렇게 큰 메리트가 있지는 않아요. 메리트라고 하면은 이 주둥이 입구의 높이가 높기 때문에 SUV보다 높은 짐을 한 방에 실을 수 있다. 요거는 장점인데 시트가 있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는 좀 아쉬웠죠. 그래서 9인승보다 7인승 시트 배열이 훨씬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시트를 올리게 되면은 여기에 깊은 이런 수납 공간이 생기죠. 이 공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실은 카니발에서는 나머지 다른 기능들을 좀 넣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여기 뒤에 이 공간을 높여서 앉는 자리를 뒤에 3열까지 만들어야 되고, 그 공간 역시 공간을 좀 확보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아쉽게 된 거죠. 그래서 multi-link를 넣고 여기 사륜구동까지 넣는다거나 하이브리드를 넣기에는 좀 한계가 있었던 거로 보입니다. 어쨌건 시트 배열은 7열이 더 좋네요. 7인승이 더 좋네요. 자, 지금까지 간단하게 지금 카니발 출시하고 바로 기아자동차의 비트360에 와서 살펴봤고요. 카니발은 뭐 시승행사나 이런 것들이 열리면은 저희가 저희 카니발하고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